오전 재판 직후에 법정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는 안 되고요.
재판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저희들은 모릅니다만 나가신 재판장이 어떻게 아시죠? 저희들도 모르는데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예.
를 말씀하십니까?
피고인 퇴정할 때 무슨 일이 있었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재판받는 우리 김용현 장관에 대한 지지를 표시한 것뿐인데요. 그걸 지금 문제가 된다고. 예.
법정에서 재판 직후라서 말씀드린 겁니다.
이미 소송이 끝나고 나가시 퇴정한 다음인데요.
예.
그건 자유로운 일반적인 행동 자유권 아닙니까?
예.
그렇게 따지면 검사들 검은 넥타이도 못 매게 하셔야죠. 그것도 의사표시 아닙니까, 재판장님?
예, 그건 저희 법정에서는 예,
오늘 다음에 누가 그걸 문제라고 해서 얘기하는 자체가 좀 굉장히 염려스럽고요.
예, 예,
소송 지휘권의 한계를 벗어난 재판장의 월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재판장님.
예, 그런 일을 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건 재판장의 권한이 아닌데 왜 자제하라고 하십니까? 시민들한테 왜 이래라 저래라 재판장에 그런 권한이 있습니까?
예, 재판 직후고 법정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면 계속 계십시오. 피고인 퇴정할 때까지. 재판장이 퇴정한 이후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소송 지휘권이 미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상식적으로요? 그럼 계속 계십시오, 그러면요.
예, 일단은 말씀을 그렇게 드립니다.
예. 아니, 근데 저는 그거를 문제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동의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방청 오신 분들이 다 김용현 장관에 대한 지지를 표시하고 오신 분인데 그렇게 제약을 하면 저분들이 위축되지 않습니까? 그럼 계속 앉아 계시든지요, 그러면요.
예.
예. 아니, 그건 답을 해주셔야죠.
예.
소송지휘권 행사하는 내 안에서는 안 된다. 그건 뭐 저희 동의하겠습니다. 그러나 재판부가 퇴정한 다음에 그런 표시가 있었는데 그걸 재판부가 관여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재판장님?
그러면 좀 이따가 예, 재판부가 적절히 예, 보고 예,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죠. 당연히 일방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재판장님.
예.